지난 사 분기 데이터 센터 투자 축소와 또 미국의 관세 이슈, 신재생 에너지 투자 주-, 둔화로 인해서 실적 쇼크를 기록했는데요. 현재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삼십이 퍼센트가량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 분기에는 반등할 것이라는 그러한 의견인데요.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육십팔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 분기 이연 물량이 반영되는 데다 환율 효과와 더불어서 고정비 부담 감소에 따라서 이렇게 매출이 성장할 것이라는 분석이고요. 어, 그리고 올해 수주 같은 경우 가이던스를 상회한 사십이억 달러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추가 설비 증설로 인해서 수주 여력을 확보한 상황이어서 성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이고요. 현재 미국에서 전력기기의 부족으로 인해서 또 관세 압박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 데다 미국에서 전력난 심화로 수요와 가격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사십팔만 원으로 하향 조정했는데요. 하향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상승 여력은 오십칠 점 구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